<laughs> 와, 좋다.
이쪽이 그거구나.
코치님, 혹시 나와도 돼요? 두 분?
저는 나와도 돼요. 너 나와도 돼? 응, 상관없어.
아, 진짜요?
언제부터 나와요, 지금?
네. <laughs>
지금 별론데? <laughs> 지금 뭘 찍어요?
와, view 봐. 엄청 좋다.
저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이게 테니스장인데? 아, 절로 들어가라고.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우와.
근데 하필 신발이 좀 더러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찍기에 너무 좋아.
발 찍으려고 그랬는데 발이 더러워.
아, 저번 주에 클레이에서 쳐가지고.
뭐야?
나 되게 이렇게? 한 요 정도? 요 정, 여기서 쳐요? 아니면 더 뒤에서 쳐요?
일단 앞에서 몇 개 치고 뒤로 나갈 거야.
어, 알겠어.
일단 공으로 쓰는 거야.
떨려, 떨려. 아, 네.
그냥 바로 눌러주세요.
아, 죄송해요.
오, 대회 나갈 수 있겠는데요?
아, 그래요?
응.
테린이 대회는 되겠지.
앞으로 와, 쭉! 달려들려고 하지 마요. 공한테 달려들려고 하지 마. 기다렸다가 떨어지는 거 나도 내려갔다가 올라간다. 이, 이 생각으로 쳐봐요. 자, 기다려요, 기다려. 떨어지는 거 올려. 그렇지. 한 번 더 해봐요. 기다려. 올라가. 그렇지. 기다려요, 기다려. 떨어지는 거 봐요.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걸 봐야지. 이렇게 기다렸다 올라가요. 그렇지. 오, 좋아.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올라가. 그렇지. 기다려요. 끌어올려, 끌어올려. 그렇지. 몸 옆으로 더 쓰고 집어넣었다가 골반. 그렇지. 골반 넣 집어넣었다가. 그렇지. 어, 옆, 몸 옆으로 쓰고 옆으로 더 옆으로.
식으로 해야지.
믿어놓고
근데 마지막도 엉덩이가 빠지니까 얘가 안 나, 얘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엉덩이 빠지니까 일자로 이렇게 나갔어.
뒤로 가, 뒤로 가,
아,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아니, 제가 이거를 앞으로 밀어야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민다는 생각으로 하니까 그렇게 되나 봐요.
네. 아,
그게 떨어지고 나서 문지르죠. 문지르면서 미는 거예요.
가까워요.
어, 근데 이게 일렬, 일자로 맞춰서 이렇게 미는 게, 미는 게 아니고, 그것도 밀 수 있겠지만, 이거 있죠?
아, 네.
이거 하면서 미는 거예요.
네, 네.
어, 좋아, 좋아.
왜 집중을 안 하지?
주현 씨 다리 좀, 아니, 민서 씨 다리 좀 써, 다리 좀 넓게 좀 서.
힘들어서 힘들어서 별로야?
다리 넓게, 넓게. 그렇지.
별로 안 뛰었는데.
오, 이제 공이 좀 길게 온다. 넓게. 자, 자, 다리 넓게 잡아. 넓게. 그렇지. 자, 짧아. 오케이.
자, 뛰고 준비 갑니다.
자, 어, 자, 민서 씨 어프로치 안 쳐요, 어프로치?
하나, 옆에다 두고 타이밍. 그렇지. 가까이 두지 말고 공이랑 옆에다 두고 돌아, 돌아, 돌아.
아니, 뭐, 공.
네?
아니, 왼발 딛고 왼발로 밀어야지.
내 몸 안 일로 맞아. 공이 여기서 맞아, 여기서. 여기서 맞아요.
봐봐요. 지금 마지막에 바람 부니까 공이 짧아지잖아요.
어, 타이밍을 잘 못 맞추는 거야.
똑같이 쳐도 공이 가다가 바람 저항 맞고 이게 빨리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공이 오는 거 보고 기다렸다가 무릎 앞에서 여기서 공이 맞아야 자연스럽게 넘어가요.
그럴 때는 밀고 들어가면서 빨리 해야 돼.
네?
그래야 돼요. 왜 치고 나갈 필요가 없거든.
네.
다시 해보세요.
하고 하나, 둘, 따라가.
하나, 둘, 안 치고. 오케이.
아, 잠깐만.
둘, 뒷발, 뒷발.
손에 힘이 빠졌어요.
머리 쳐. 그렇지, 그런 거 머리 쳐야지.
손에, 손에.
자, 머리 써먹, 머리
하나만 더 치자. 하나만 딱.
하나만.
하나만 집중해봐.
쳐봐요. 점프.
집중.
자, 열 개.
아, 열 개?
랠리 열 개 해보자.
열 개?
준비. 하나, 둘, 뒤로 가, 쭉.
이거 배운 거 써먹어야지.
아, 잠깐만.
아예 오른발로 써야지, 오른발로.
<laughs> 난 끝났어.
다시, 다시. 빨리 가.
그걸 했어야 다시 길게 치지.
아, 난 잘하고 싶어.
여기서 써먹는 거예요. 해봐요.
자, 준비 열 개. 자, 라스트. 하나, 따라와서 지금. 그렇지, 힘 빼고 있다가 맞을 때만 주먹을 딱 쥐고서 앞으로 와.
오케이. 자, 자, 치고.
쭉. 그렇지, 힘 빼고 있다가 하나, 둘, 지금.
자, 써먹어봐요. 써먹어봐. 자, 뒤로 가, 뒤로 가.
유성 늦었지?
뒷발.
늦었지?
자, 준비 무릎 앞에서 지금. 그렇지, 멀리 던져야지, 더. 하나, 옆에다 두고 지금.
아,
됐어, 준비해, 준비해, 다시.
그렇지, 그렇게 해줘야지. 그리고 여기가 아니고 어깨, 어깨.
하나, 옆에다 두고 쭉.
아, 아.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타이밍 잘 맞춰.
음.
음, 짐 안 가져가도 돼.
음.
다 해야 돼요. 어, 힘들어.
와, 다들.
아, 내 거 아니야.
아, 재밌겠다.
화이팅, 화이팅. 이길게요, 화이팅.
일방적으로 이쪽 응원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아니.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바이.
우와.
죄송해요. 아, 이게 왜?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게 센터인 줄 알았는데.
아.
와야 되는데.
오.
아, 야, 야, 야. 미안, 미안.
까비, 까비, 까비.
아, 카메라 의식.
아, 카메라.
아, 힘들어. 아, 아, 힘들었어.
그만할까요?
이걸 치면 안 되는데. 아, 이렇게 치라고 얘기하는데 이걸 쳤다. 아.
아!
미안, 미안.
어, 너 어디로 갔어?
미안, 미안.
와, 씨.
이리로 지나갔어.
왜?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 그때 뭐지? 그 저 대회 나가거든요.
대회를 나간다고? <laughs> 다른 대회죠? 테니스 말고?
저 테니스 대회, 테린이 대회 나가는데.
아, 진짜로?